아빠와 나는 시골 외할머니 댁에 가기 위해서 버스터미널에 왔어요.
자, 차표 줘, 차표, 차표, 아저씨, 차표, 아가씨, 차표, 아줌마, 차표, 자리 많어, 얼른 들어가, 차표 줘, 차표 없으면 버스 못 타.
고속도로에 들어서니 안내 언니가 멘트를 날렸어요.
야, 이 새끼들아, 안전벨트 매라. 안전벨트 안 매면 사고 나면 뒤질랜드 간다. 좋은 말 할 때 안전벨트 매라. 안전벨트, 안전벨트 안 매면 사고 나면 뒤질랜드 간다니까 빨리 매라, 빨리 매.
안내 언니의 멘트에 따라 우리도 안전벨트를 맸어요. 아빠가 내 안전벨트를 매주시고 아빠도 안전벨트를 하셨죠. 아이 좋아라. 아이 좋아.
에헤, 달려볼까? 신난다. 아, 스타르비야. 부릉부릉. 저저저저저저 쌍놈 새끼. 끽! 야, 이 새끼야!
우리는 알았어요. 안전벨트를 맸기 때문에 급정거에도 안전하다는 걸.